야, 친구들 안녕. 일단 여기 한 명 내려요. 한 이쯤으로다가. 어, 한 파티 두 명, 두 명. 한 명은 교회 옆에. 그리고 한 명은 핑 찍은데. 요씨. 형님 먹을 게 없어. 형님 에스엠지요? 나 에스엠지 소음기 먹었어. 오케이. 갑시다. 빨리 잡아야 돼. 빨리 잡아야 돼. 빨리 잡아야 돼요. 뭐 먹었어? 뭐 먹어? 나이스.
치킨쿤님 무새님 기절시키고 죽이면 이만.
이백팔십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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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죽이지 마봐. 죽이지 마봐. 이백팔십오. 나이스. 아, 좋아요. 아, 감사합니다. 무새님 기절시키고 죽이면 이만 원이요? 무새형님! 무새형님! 닉네임 김... 김진... 김진규일사. <laughs> 김진규일사. 이 사람이 이랬어요. 이 사람이 그랬어요. 김진규 일사가 그랬어요. 무새형님 기절시키고 죽이면 이만 원이래요. 김진규 일사. <laughs> 진규씨가 그랬어요. 진규씨가. <laughs> 밴했어? 밴했어? 왜 가만히 있어? 야, 혼내줬나봐. 야, 혼내줬나봐. <laughs> 김진규 일사 그랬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무새형님이 진규씨 밴은 어떻게 합니까? 진규씨가 후원했는데, 어? 무새형님 밴한 거 아니죠? 오케이.
느그집 호랑이님 저 돈 있음 무시하지 마셈.
<laughs> 아, 진규님, 아, 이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그 제가 무새형님 방 저기 제가 지는 검 있거든요. 밴 풀어드릴까요? 밴 풀어드릴까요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김진규에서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자, 아이디 기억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이, 무새형님 농담이지, 농담이지. 이거, 이거, 이거 반띵합시다. 그러면은 이거 이만 원 받은 거. 오케이, 오케이.
무세형님 방에서도 만 원 걸었다고? 무세형님! 진규씨가 제 방에서는 이만 원을 걸었는데 형님 방에서는 만 원을 걸었거든요? 이건 형님에 대해서 좀, 좀, 이, 좀 이거 한 티어 아래로 본 거 아닙니까, 이거? 어? 진규씨 사과하세요. 무세형님 저 존심 있으신 분입니다. 예? 사과하세요. 아, 물론 저한테는 안 하셔도 됩니다. 예, 저는 감사합니다. 무세형님 저 존심 있으신 분입니다. 어? 총소리 한번 들었네. 어, 받았나 보다. 받았나 보다. 잠깐만, 저 호호 소리가 좀 불편해. 지금 뭔가 좀 불편해. 보니까 나보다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지금? 어이, 무세형님, 그 솔직히 얘기해. 저보다 많이 받았어요? 와, 이게 대답 안 하네? 대답 안 하네? 아, 삼만 원 받았어? 아니, 진규씨, 저희 저희 사이 지금 이럴 겁니까? 예? 와, 됐다 됐어 됐다 됐어. 무세형님 저 반, 반띵 해주셈. 저, 저도 반띵 해드림. 아! 아니 그냥 음료수를 주고 한 대를 때려버리시네. 어?
호무새 죽이고 빙글빙글 돌면서 노래 부르면 십만 원 콜?
그 선입금 먼저 해주세요. 선입금 먼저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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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세님 왜요? 뭔지 알아요? 미션 내용이 뭔지 알아요? 아, 아 무세형님도 받았어요 이거? 아, 저, 저 자꾸 빙글빙글 돌면서 노래 부르면은 어 그거야? 아 진짜? 아, 그 이거 안 했어? 와, 이거 야, 빛, 와, 난, 와, 난 뒤도 안 돌아보고 선입금 해달라 그랬는데 역시 역시 빈무새. 와, 상남자 특 뒤통수는 치지 않는다. 와, 취해버렸다. 빈무새에 취해버렸다. <laughs> 형님 여기 벡터예요. 아니야? 알았어. 아, 이거? 이거? 여기 여기 여기. 나 팔 배율이랑 육 배율 있음. 어떤 거 쓰실? 안 쓸 거야? 넌 소음기도 안 쓸 거야? 됐어. 망설였어. 대답 늦었어.
바로 호호호 했으면 내가 졌어. 근데 말 안 했어 지금. 주춤했어 안 줌. 아이 안돼 안돼 안돼. 뭐지? 탈, 탈 게 안 보이는데요? 아 여기 있다. 잼토바이 오른쪽에. 소음기 드려요? 어 지금도 늦었음. 지금도 늦었음. 아니 제가 잘못했음. 제가 잘못했음. 제가 잘못했음. <laughs> 어이 정무! 정무! 거기는 정무! 오우! 저 진짜 막으려 그랬어. 씨. <laughs> 나 지금 모션 나와가지고 지금 튼거든? 지금? 아니 어떻게 어떻게 그럽니까 형님? 예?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. 어 잠깐만 이거 못 놓는데? 와 잠깐만 이거 사기다. 님들 이거 땡기면 못 놓는다 이거. <laughs> 못 놓는다. Let's go! 가자 미래로! 아 <laughs> 무선이 어때요? 보여요? 미래가 보여요? 미래가 보여요? 아, 안 보여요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 이거 땀블링 땀블링 할 줄 모르는데 무세 형님이? 어? 진정한 땀블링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 One, two, three, let's go! Party time! 요시! 봤습니까? 예? 봤어요? 왜? 왜? 왜 두 바퀴 돌라고? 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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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호무새 죽이고 빙글빙글 돌면서 노래 부르면 십만 원 콜.
아 무세 형님도 받았어요 이거? 아니! 아니 이거 미션 하면 어떡해! 아니! 아, 나 줘! 나도 줘! 십만 원 나도 줘! 아니 이거 십만 원이었어! 이거 십만 원이었어! 아니! 나도 주셈! 나도 주셈! 반띵하셈! 나 오만 원 주셈! 나 주셈! 나 오만 원, 오만 원 안 줄 거면 안 됨 이거. 이거 team kill ban임. 이거 team kill ban임. 오만 원 반띵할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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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후! 우후후! 이게 바로 게임이지. 이게 바로 게임이지. 요시 요시 요시. 뭐요? 뭐요? 반띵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? 봐, 봐, 아직 대답 안 하네. 대답 안 하네. 난, 난 아까, 아까 형님 말 믿고 난 안 했는데. 어? 어? 어, 왜, 왜, 왜? 뭐? 뭐 있다고? 뭐 있는 거 아니야? 뭔데?
<laughs> 어, 안 쪼네? 안 쪼네? 왜, 왜, 왜? 뭐, 뭐, 뭐? 아, 구라라고? 어, 아닌데? 뭐지? 뭔데? 말을 해, 말을 해. 어, 잠깐만. 아, 일단은, 일단 무쇠 형님 미션 성공이잖아요. 그쵸? 그거 일단 주셈. 일단 주셈. 그치, 일단, 일단 줘야 되는 거 맞지? 그치? 그치, 일단 줘야 되잖아. 빨리 주셈. 주셈. 어이, 어이. 일단 주셈. 줄 건 줘. 줄 건 줘. 일단 줄 건 줘. 그리고 반띵은 그 다, 다음에 얘기야. 일단 줄 건 줘. 낚시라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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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에프비아이 불러. 형님 에프비아이 불러. 이거 추적 가능해. 추적 가능해. 아이디 찾아내요, 빨리. 아, 이거 혹시 이거 기회 줬는데 내가 무쇠 형님을 어? 안 죽이면은 미션인가? <laughs> 죽일까? 그럼 죽일까? 죽일까? <laughs> 왜? 오케이!
호무새가 나 의심해서 치킨쿤님한테 강제 반띵함. 조류가 인류를 의심하네. 으.
아, 저, 저승후이님 감사합니다. 아, 이만 오천 원. 아, 치킨이 무려 세 마리. 요즘 세 마리 치킨 있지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이제 후라이드는 이제 그 세 마리 치킨집 이런 데는 후라이드는 안 먹어가지고 제가 간장 간장 양념으로다가 먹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예. 아니면 간장 양념 파닭으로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입금 잘 받았어요. 네.
콜라도 큰 걸로 드시죠.
아이고, 임비전님 콜라도 큰 걸로다가. 아이고, 아, 짜장면에 볶음밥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후원해주신 거는 모두 제가 먹고 무쇠형님 반띵은 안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왜요?
어, 무세 형님 사람을 안 믿은 죄예요. 예? 믿지 그랬어. 어? 왜 안 믿었어? 오, 잠깐만, 나 개쩌는 거 알아냈어, 님들. 무세 형님 내려오셈. 내려오셈. 저 개쩌는 거 알아냈음. 일로 오셈, 일로 오셈. 여기, 여기, 여기 보면은 여기 원래 점프로 한 번에 안 가지잖아, 여기. 그러니까 타고 가야 되잖아. 근데 여기 달리면서 끝에서 점프하면은 올라가죠. 해봐. 와, 이걸 못하네?
호무새님에게 전해줘요. 의심만 하지 않았으면 오만 원은 고스란히 홍우의 것이었다는 것을.
<laughs> 야, 이걸 못하는데? 아, 이걸 못하는데? 아, 감사합니다. 홍우스님에게 전해줘요. 의심만 하지 않았으면 오만 원은 고스란히 호, 호무의 것이었다는 것을. 와, 역시 사람을 믿어야 되네. 어? 새가 믿음이 없었네.